자, 견제와 비판을 통해 붕당 정치가 전개되다. 자, 견제와 비판을 박스 치시고요. 붕당 정치라고 하는 거의 제일 핵심은 결국에는 견제와 비판입니다. 그래서 어느 한 당이 독재 정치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여러 개의 당이 협력해서 정치를 하는 게 바로 붕당 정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법붕자를 썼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모두 의견 다르지만 서로 친구다 생각하고 전개된 게 바로 붕당 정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조반정 이후 붕당 정치는 서인이 주도권을 잡고 남인이 참여하는 형태로 전개되었다. 인조반정이라는 것 자체가 그 당시 정권을 잡고 있던 북인과 광해군을 몰아낸 거기 때문에 그 이후 북인은 망하게 되고 그리고 서인과 남인만 남게 되죠. 근데 서인과 남인은 상호견제 비판 속에서 여러 제도의 개혁을 추진하게 됩니다. 자, 먼저 국방 문제를 대처하기 위해서 임시로 설치했던 비변사는 의정부를 대신해서 국정을 총괄하는 최고 권력기구가 됩니다. 자, 이 비변사를 박스 치셔야 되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죠. 조선 후기 때는 그 한 가문이, 그러니까 어떤 왕비 집안이 정권을 잡게 되고 그리고 조선의 모든 정치 기구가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그 가장 결정적인 계기가 바로 이 비변사의 기능 강화입니다. 왜 그러냐? 원래 그 아시겠지만은 조선은 수백 가지 정치기구가 있고 거기서 그 신권을 상징하는 의정부와 그리고 왕권을 상징하는 육조, 그 다음에 여러 가지의 기구들이 삼사를 비롯해서요, 바로 상호 견제와 균형을 통해서 어떤 독재자가 나오지 않게, 그러니까 소수가 그 정책을 내지 않게 다수의 참여를 가능하게 했던 게 바로 조선의 정치 구조거든요. 그런데 그거를 싸그리 다 무시하고 왜란하고 호란을 거치면서 그러니까 어떤 군사적인 비상사태가 계속되다 보니까 그 비변사는 지금의 그 대한민국 NSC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군사적인, 외국에서 어떤 군사적인 도발이 있었을 때 대통령이 NSC를 주관해서 그 안에서 뭡니까? 정부의 주요 정책을 결정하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거는 결국 군사 문제를 위한 임시기구거든요. 바로 군사 관련된 임시기구인데 왜란과 호란을 거치면서 뭡니까? 이게 바로 국정을 총괄하는 최고 권력기구가 된 겁니다. 이게 가장 큰 문제거든요. 왜 그러냐면 어떤 왕비 집안이 정권을 먹는다 치면은 어디만 먹으면 됩니까? 바로 비변사만 먹으면은 조선을 먹게 되지 않습니까? 그게 가장 큰, 그리고 이 비변사에는 그 국왕, 그 다음에 뭐 영의정, 우의정, 좌의정, 그리고 여러 판서들, 뭐 그리고 뭐 여러 뭐 장차관들, 차관들이 있겠죠? 굉장히 소수가 정책을 만들게 되거든요. 그 다음에 군사제도는 훈련도감을 비롯한 오군영 체제로 개편되었다. 자, 여러분들이 그 공부를 하시다 보면요, 아, 오군영, 야, 5개, 아주 뭐 안정적인 숫자 아니야. 야, 조선 후기 때, 그러니까 조선 전기 때는 의무병, 지금 대한민국처럼 어떤 나이가 되면 의무적으로 군대를 가야 되는 거여서, 에서 그 후 조선 후기 임진왜란 이후에는 그 직업군인으로 바뀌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직업군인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는 군대가 훈련도감, 총융청, 수어청, 어영청, 금위영 이 다섯 가지가 만들어지는데 이 다섯 가지가 체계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왕비 집안이 보디가드. 그러니까 어떤 왕비 집안이 정권을 잡게 되면은 자기가 군사적으로 뭐예요? 자기가 군사를 휘두르고 싶어. 그러면 부대를 하나 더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대가 만들어진 과정 자체도 어떤 합리적인 의견이나 어떤 그런 게 아니라 그때그때마다 땜질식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오군영 자체가 그 왕권을 위한 군대라기보다는 어떤 왕비 집안을 위한 군대로 변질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았거든요. 변사가 강화되고, 그리고 오군영이 만들어진 것 자체가 결국에는 왕권이 약화되는 그 기폭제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훈련도감 보시면요. 임진왜란 초반 참패에 대한 대책으로 조선 정부는 조총을 잘 다루는 포수, 그리고 창, 칼을 잘 다루는 살수, 그리고 화살을 쏘는 사수의 삼수병을 구성된 훈련도감을 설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훈련도감은 포수, 사수, 살수 이 세 개로 만들어진 거고, 이들은 급료를 지는 직업군인으로 성격을 지녔으며 상비군 체제로 운영을 되게 됩니다. 그래서 훈련도감은 최초의 오군영이고, 오군영 중에 처음 만들어진 부대고, 그리고 직업군인이었다. 주세제도 개편하여 토지세, 전세는 풍흉에 관계없이 토지 1결당 쌀 4두씩 거두는 영정법을 시행하였다. 주세제도 개편되어 토지세와 전세는 풍흉에 관계없이 토지 1결당 쌀 4두씩 거두는 영정법을 시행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영정법이라고 하는 건요, 영원히 고정하는 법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영원히 고정하는 법이다. 쌀, 곡식을 내는 거, 쌀 곡식을 내는 거 하나, 그 다음에 몸으로 때우는 게 있습니다. 몸으로 때우는 거. 몸으로 직접 가서 일을 하는 거죠. 직접. 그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하나는 공사장 가는 거. 이 공사장 가는 거 요역 또는 부역이라고 하고, 요역, 부역. 그 다음에 군대 가는 거. 군대 가는 거는 군역이라고 합니다. 군역. 자, 그 다음에 쌀 곡식 몸으로 때우는 거 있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이 특산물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특산물. 특산물은 그 지역에서만 생산되는 그 어떤 물건을 직접 내는 건데, 그러니까 백성들이 이 특산물을 내는 거를 가장 힘들어했거든요. 특산물과, 그런데 여기에서 이 특산물은 여러분들이 성심당 빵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대전에 명물이 그 성심당 빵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성심당 빵에 대전에 사는 사람들이 있다면은 특산물로 성심당 빵을 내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영정법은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쌀 곡식. 그래서 쌀 곡식에 예를 들어서 세금을 여기서 결이라고 하는 거는 토지 넓이 단위라고 보면 되고, 두라는 거는 걷는 단위. 그래서 몇 개의 그릇, 그러니까 그릇이라고 보면 돼요. 그런데 이게 1결당 4두가 아니라 뭐 국가가 욕심쟁이라 막 8두, 12두, 막 20두 이렇게 걷어요. 그러면 백성들이 살기가 굉장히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1결당 4두, 이 낮은 걸로 영원히 고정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쌀을, 그러니까 세금을 낮춰서 그걸 영원히 고정한다라는 게 영정법입니다. 그 다음에 집집마다 토산물, 이 토산물이 특산물입니다. 특산물은 뭐 생각하랬죠?
이 특산물을 공납이라고도 합니다. 공납. 여기 특산물을 공납이라고 하는데 특산물 공납은 성심당 빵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집집마다 대전에 있는 집집마다 토산물 성심당 빵을 거두는 공납 대신에 토지 면적을 기준으로 쌀 1결당 12두, 옷감, 동전 등을 내는 대동법을 시행하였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 돼요. 자, 대전에서는 A라는 애한테 그 성심당 빵을 내게 했었는데, 자, 이 대전에 있던 성심당이, 그 성심당 빵이 해외 사람들한테 더 알려보자 해가지고 대전에 있는 본점을 폐점을 하고 얘들이 인천의 인천공항, 인천 송도로 이사를 간 거예요. 자, 그런데 국가에서는 이 특산물을 생산하던 데가 대전에서 인천으로 바뀌었다는 거를 전혀 안중에 안 하고 그냥 대전에서 특산물을 내겠으면 야, 너 성심당빵 계속 대전에서 내. 자, 그러면 대전에서 내던 사람들은 인천에 가서 직접 사가지고 가던가 아니면 택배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보통 특산물 성심당빵을 내는 것보다 돈을 4배, 5배, 뭐 10배 더 심하게 들여가지고 돈을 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담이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대동법이라는 게 뭐냐면 대신 빵 셔틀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대동법을 시행해서 토지 면적 기준으로 자기가 얼마만큼의 토지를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토지를 기준으로 뭘 내는 거예요? 쌀을 내서 국가에서 그 쌀을 받아가지고 이 쌀을 뭡니까? 누구한테 주는 거예요? 이후 정부는 공인이라는 상인을 통해 필요한 물품 공인이다. 그래서 공인이 빵 셔틀이라고 보면 돼. 그래서 공인한테 국가가 쌀을 주고, 야, 너 공인 가서 장시 가서 시장 가서 마켓 가서 성심당빵 사와 하면 공인이 시장 가서 성심당빵을 사서 국가에 납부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공인은 돈 많이 벌어서 행복하고, 그 다음에 국민들은 뭐예요? 그 세금 부담이 덜어져서 행복하고, 국가도 짝깍짝깍 잘 그 특산물이 들어오니까 행복하고. 자, 그래서 이 대동법이 시행이 되면서 이 대동법은 뭐에 관련된 거다? 대동법 관련된 건 대동법, 그 다음에 공납 특산물 하면 성심당 빵 생각하고 공인 빵 셔틀까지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송으로 붕당간 대립이 치열하게 전개되다. 현종 때는 효종과 효종비가 사망하면서 왕실이 의례 문제인 상복을 입는 기간을 두고 두 차례 예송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상복을 입는 기간을 다른 말로 하면 복상기간이라고 하는데, 복상기간, 상복을 입는 기간, 그 다음에 의례 문제 다 같은 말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엔 두 차례 예송을 거쳐서 예를 둘러싼 논쟁이 발생을 하는데요. 그런데 이 예송이 벌어지게 되는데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예송은 아주 그냥 동떨어진 얘기가 아니라 이거는 그 정말 정통성 관련된 문제거든요. 자, 예송을 잠깐 설명드리면은요. 자, 인조가 있고 소현세자라는 첫째 아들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인조는 저기 호란 때 직접 잡히기도 했고 굉장히 인기가 없는 왕이었어요. 근데 소현세자가 인기가 많았거든요. 근데 그 왕이 잡혀갈 수 없으니까 그 맏아들이었던 세자인 그 소현세자가 잡혀갔는데 굉장히 많이 고초를 겪었죠. 근데 청나라에서 이 소현세자가 잘한 거야.
근데 소현세자 부인이 강빈이 있고 이 강빈 밑에 아들이 3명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봉림대군이라고 그 이제 차남 뒤에 효종이 되는 애가 있는데, 자, 소현세자가 그 국내로 돌아오고 나서 얼마 안 있고서 소현세자가 갑자기 죽습니다. 젊은 나이에. 그래서 이 소현세자가 그 혹시 독살당한 거 아닌가 해서 소현세자 독살설 관련된 내용이 바로 영화 올빼미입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 얘기만 하면은 인조가 그 영화상에서도 나오는데요. 전복죽을 먹다가 독이 나온 거예요. 자, 그러면 왕이 뭘 먹으려고 하다가 독살을 당하려고 했으면은 어디부터 조사를 해야 됩니까? 요 수라간이나 요 음식을 만든 쪽 라인을 쳐야 되는데 인조가 자기 며느리였던 강빈을 네가 독 탔지 해가지고 이 강빈 주변을 막 털더니 결국엔 강빈 사형 내려서 죽이고 자기 손자들도 죽여요. 여기서 한 명만 가까스로 살아납니다. 자, 그러면 인조가 결국엔 소현세자를 싫어해가지고 강빈까지 죽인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가 있는데 소현세자 독살설은 뭐 카더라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장남이었던 소현세자가 왕이 안 되고 차남이었던 봉림대군이 왕이 된 거예요. 자, 이게 문제의 시작입니다. 자, 그래서 자, 옆에 보면은 자, 붕당정치가 선조 때 사림이 그 세력을 잡으면서 얘네들이 동인 서인으로 나뉘죠. 그리고 동인 서인이 북인 남인으로 나뉘는데 북인은 광해군 때 인조반정 때 날아가고 남인이 이렇게 해서 남인하고 서인이 두 번, 한 번, 예송 때 두 번, 그리고 환국 때 세 번 싸우는데 이때 처음에는 이제 1차 예송 때, 1차 예송을 기해예송이라고 하거든요. 1차 예송, 기해예송이라고 하는데 1차 기해예송 때 이제 효종이 죽은 거예요. 효종. 자, 근데 효종이 죽었는데, 자, 자의대비라고도 하고 자의대비 조씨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장렬왕후라고도 하는데 장렬왕후는 이제 시호입니다. 돌아가시고 나서 자의대비 장렬왕후가 누구냐면 바로 인조의 부인이에요. 인조 부인. 자, 그러면은 엄마가 살아있는 거니까 자식이 죽게 되니까 이때 문제는 뭐였냐면요. 효종이 죽을 때 효종은 차남이잖아요. 그러니까 차남이 죽을 때는 1년상, 그래서 장남이 죽을 때는 3년상이거든요. 그런데 서인은 센캐였기 때문에 서인은 왕을 긁는 역할을 했거든요. 야, 그러니까 얘네들은 뭐해? 서인은 야, 너 봉림대군 효종 너 아니잖아. 장남 아니잖아. 너 그러니까 1년 저기 자의대비 장렬왕후가 1년복만 입으면 된다. 그런데 남인은 무슨 얘기냐. 일반 선비들하고 일반 양반들이랑 왕과의 얘는 갈 수가 없다. 물론 차남이지만 왕 적통을 이었으니 봉림대군 효종은 뭐다? 장남이다. 그래서 3년상을 주장을 합니다. 근데 이때 부모가 자식이 죽을 때 부모가 상복을 입는 거를 3년 입는 건 좀 그렇지 않냐. 야, 우리 1년으로 하자. 퉁쳐가지고 그냥 1년으로 해가지고 그냥 흐지부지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게 이 예송은 현종 때 있었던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소현세자가 죽었던 그 일이 있었기 때문에 효종 다음에 현종, 현종은 효종의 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밀린다는 것 자체는 자기 왕통이 날아가는 아주 위험한 얘기거든요. 그런데 2차 예송 때는 효종비가 죽었어요. 자, 효종비가 죽었는데 이거는 경국대전에 아예 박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남이, 그러니까 며느리가 죽었을 때 시어머니가 이 며느리가 장남의 부인이면은 며느리면은 뭐예요? 1년 복을. 그리고 차남의 며느리면은 뭡니까? 9개월 복, 대공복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왕을 긁는 서인들은 너 9개월 복, 남인은 1년 복 합니다. 근데 여기서 현종이 엄청나게 화가 나가지고 결국엔 남인이 이기고 1년 복이 됩니다.